볼게.
거기 겹치면은 이상하게 되는데.
자, 그러니까 닫힌 구간 이거 안 쓸게. 그 중요한 거 아니거든. 그냥 이렇게만 쓰면 돼. 한번 봐봐. 509 있지, 509. 미분하면 어떻게 돼? 3x제곱 마이 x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네.
얘는 함수를 그리면 2차 함수지. 자, 0 찍고 어디 찍고?
3분의 2.
3분의 1 찍고 아래로 볼록한 함수 맞아? 이게 도함수지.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인 거지. 맞아?
네.
그러면 그냥 0보다 증가하는 구간은 여기랑 여기야. 근데 굳이 써주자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0까지는 뭐 증가하고 또 3분의 2부터 그 열린 구간은 마이너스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에서만 열린 구간으로 써주면 돼. 요게 증가지, 그지? 얘들이 증가. 어디가 감소?
0부터 3분의 2까지.
0부터 3분의 2까지. 3분의 2까지 감소. 아니, 굳이 이렇게 다 쓸 필요 없어. 아, 0보다 왼쪽에서 증가, 3분의 2보다 큰 쪽에서 증가하겠구나. 얘 원래 함수도 대충 어떤 그림인지 어떤 개형인지 그릴 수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내리면 여기서는 증가하고 있겠지. 여기서는 감소하고 있겠지. 여기서 증가하고 있겠지. 여기서 뭘 가지는 거야? 극값을 가지는 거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는데 그 중간에 무조건 0을 스쳐갈 수밖에 없잖아. 극값 가지네. 좌우 부호 반대. 얘도 극대값, 극소값을 가지는구나. 오케이?
네.
그럼 이 함수의 극대값 구해라. 그냥 원래 함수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 원래 함수에 집어넣어야 되지. 그 함수값을 구하는 거니까. 극대값은 몇이야? 1 맞아?
네.
극소값은 몇이야? 3분의 2 집어넣은 게 극소값. 오케이?
네.
510번도 어떻게 하면 돼? 510번. 프라임 함수 먼저 구해. 뭐야?
네.
4x 세제곱 마 4x 맞아?
네.
그러면 뭐로 묶어? 4x로 묶으면 x제곱 마 1이고 얘는 도함수가 3차 함수지.
네.
도함수가 3차 함수인데 뭐 찍고 뭐 찍고 뭐 찍고야?
0 찍고 1 찍고 1 찍고.
0 찍고 마일 찍고.
그치? 요거지. 그리고 3차 함수인데 기울기가 플러스잖아. 최고차항 플러스잖아. 그럼 이렇게 그려진다 보면 돼. 이렇게 꼬불거리고 이렇게. 음수였잖아. 그럼 이렇게 그리면 돼. 이렇게.
음.
보여? 음수였으면 이렇게, 양수였으면 이렇게. 오케이? 요게 도함수야. 자, 마이너스 플러스였다. 감소였다가 증가였다가 감소였다가 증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그럼 이제 원래 함수 그려볼게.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여기서 증가. 여기는 극대값, 극소값을 좀 조사를 해줘야 좀 더 정확한 개형이 나오겠지.
네.
어쨌든 뭐 그냥 말로 할게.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구간에서 감소. 마이너스 1이랑 0, 아 0인데 이거 0 사이에서는 증가. 0이랑 1 사이에서는 감소. 1보다 크고 무한대까지, 그지? 1보다 큰 범위에서는 그냥 증가. 511번 어떻게 하면 되겠어? 511번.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곳에서는
작은 데서는
증가. 마일이랑 2 사이에서는 감소. 2보다 클 때는 증가. 맞아? prime x 그래프잖아, 저게. prime x 그래프니까 원함수의 증가 상태를, 감소 상태를 표현하래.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곳에선 증가. 마일이랑 2 사이에는 감소. 2보다 클 때는 증가.
네, 근데 왜 말보다 작을 때 왜 증가한 거예요?
그 함수값이 플러스잖아.
아,
봐봐. 저걸 대충 그려보면 이거잖아. prime x. 마일 찍고 2 찍고니까 요거지.
네.
원래 함수를 그럼 그려보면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네.
아,
그지? 그래서 증가, 감소, 증가. 512 똑같아. 이제 극소값, 극대값 구하래. 그러니까 주어진 그래프가 fx 그래프인지 f prime x 그래프인지 잘 확인해야 돼. 자, 극대값, 극소값 구하고 싶어. 뭐부터 해? 도함수부터 구해. 뭐야? 미분하면?
3x제곱 6x.
이거 맞아? 그럼 뭐야 얘는? 3x로 묶으면 0이랑 2 찍고 이렇게 되는 거 맞아?
0,
네.
근데 만약에 봐봐. prime x가 얘부터 한번 해볼게. 얘는 지금 0 찍고 2 찍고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아래로 볼록?
네.
그러면 어디가 극소값이니? 0에서 쏜 게 극소값이니? 2에서 쏜 게 극소값이니?
2 인가?
2지, 2. 왜? 증가하다가 감소하면 원래 함수는 이렇게 생겼겠고, 감소하다가 증가하면 이렇게. 얘가 극소지.
음,
오케이? 증가하다 감소했으니, 증가하다 감소했으니 얘가 극대야. 0에서가 극대고 여기서가 극소니까 원래 함수에다가 0이랑 2를 집어넣어야 되겠지? 그럼 극대는 뭐니?
2요.
2. 0 집어넣으니까 2. 극소는 2 집어넣어봐. 8마 12 뿔이니까 마이 맞아?
마,
네.
극소는 마이. 근데 봐봐. f prime x가 이렇게 줬어. X 곱하기 x 마 2의 제곱 이렇게 줬어. 그럼 얘는? 아니 이렇게 줬다고 쳐봐. F prime x 이렇게 되지.
네.
맞아? 그러면 원래 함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
0에서 2, 2에서 증가.
증가하다가 증가하지.
네.
증가하다가 prime 0 한번 주고 이렇게. 아까 뭐처럼? 만약 x 세제곱 요거처럼. 오케이? 극값 가져 안 가져? 안 가지지? 부호의 변화가 있어야 극값을 가진다고 그랬지. prime의 부호, 양옆 부호의 변화가 있어야 돼.
자, 그 다음 몇 번? 자, 513. 극대값 가지는 x값 A랑 D 맞아?
네.
극소값.
2.
얘는 얘들아 극소값은
증가랑 감소하는
지금 다항함수에서 우리가 찾는 건 다항함수에서 극소값을 찾는 거였고, 다항함수가 아니라 좀 특이한 함수 있지. 특이한 함수에서 극대 극소를 구할 때 이때는 좀 달라. 프라임이 굳이 0이 아니어도 돼. 미분 불가능이어도 돼. 뾰족점이어도 이렇게 얘기를 뾰족점이어도 이걸 극대값, 극소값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다항함수 한정일 때 우리가 극대 극소를 외우는 방법이 프라임 0이고 좌우의 부호가 변화가 있어야 된다 이거였고, 좀 특이한 이런 그림으로 주어진 이런 함수는 저 b도 뭐로 보는 거야?
그래요. 네.
극값으로 보는 거다. 오케이?
네.
뾰족점도 극값이 될 수 있다. 자, 기억해놔. 뾰족점도 극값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극소값을
근데 미분 가능이 전자조건 아니에요?
다항함수에서만.
아,
다항함수에서만. 얘 다항함수 아니잖아. 이상한 함수잖아. 그때는 프라임 미분 불가능이어도 돼. 첨점에서도 뾰족점에서도 극대 극소가 나온다. 오케이. 첨점에서도 극대 극소가 된다.
근데 극대는
P,
A랑
그때는 A랑 D 끝.
B랑
그지?
극소값은 B랑
P, E,
뭐의 변화가 있으면 돼? 증감 상태의 변화만 있으면 돼. 저 제일 끝에서 끝에 있는 요 녀석은 극값이라고 해, 안 해?
아니,
아, 안 해. 그럼 여기가 만약에 메꿔져 있어. 메꿔져 있어도 극값이라고 해, 안 해?
네.
안 해.
그 전격.
변화가 없잖아. 부호의 변화. 증감 상태 부호가 변화가 없잖아. 자, 최소값, 최대값이라고 해?
아니요.
그건 해. 최대값, 최소값은 맞잖아.
아, 맞긴 해.
메꿔져 있으면 최소값, 최대값이 맞지. 뚫려 있으면 최소값, 최대값이 있어?
아니요.
없어. 최소값, 최대값 존재 안 하지. 뚫려 있으면. 얘가 이거 딱 2라고 했을 때 이거 정확하게 최대값이 2라고 할 수 없잖아. 1.9999999 정할 수가 없잖아. 오케이? 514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Fx가
F prime 1은 8.
그치. 응? 극값. 그치. 극값이 뭐냐? 극값이 f'1이 8이 아니야. 극값은 그 함수값이야, 함수값. prime 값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극값은 요 쐈을 때 원함수에서의 함수값이야.
아, 네.
오케이? 그래서 f'1은 8이 아니라 f1이 8인 거야. 이해가?
음.
1에서 쏜 게 8이다. 근데 극값, 그럼 f'1은 뭐겠어? 극값이니까 0이겠지.
0.
오케이?
뭐요?
극값, 미분은 가능한 함수에서는 극값에서 항상 0이잖아.
네.
오케이? 0 더하기 8이고 515. 515. 뭐 해봐? F prime 2가 몇이다. F prime 2가 몇이다. 극값이니까 0 맞아?
네.
괜찮아? Prime 2가 0. 또 G prime 2가 몇이다.
0.
그럼 A 값, B 값 나오겠지, 이거 쓰면. 자, 뒤로 B단계 네 문제만 보고 마치자. 532 할 수 있지?
네.
뭐부터 해? 532 미분부터 해. 그러면 미분하면 prime식이 이렇게 나오거든, 정리하면. 자, 그럼 어떻게 그려? 마사 찍고 2 찍고 어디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위로
네.
증가하는 구간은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마사부터 2까지.
4,
알파, 베타, 마사부터 2까지라는 거야. 536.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도록. 그러면 prime 함수가 계속 어떻게 생겨 먹어야 돼? 일단 prime x 한번 구해봐. x제곱 뿔 2ax 뿔 3a 뿔 4. 2차 함수 모양 맞아?
네.
얘가 항상 붕 떠 있어야 되지.
네.
그러니까 2차 함수 모양은 우리 많이 그렸잖아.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건데 모든 구간에서 증가해야 된대. 그럼 요거는 감소하는 구간이 생기지.
네.
얘는 안 돼. 얘 모든 구간에서 증가하냐?
아니요.
하지.
아, 예, 해.
prime이 플러스였다가 잠깐 0 주고 플러스여도 이거 증가하는 거라고 쳤었지.
네.
아, 그럼 prime, 아, 뭐야, 뭐 써야 돼? 판별식 써야 되지. 도함수 prime의 판별식이 0보다 어떻다?
잠깐만.
작거나 같다. 이거 쓰면 답 나와. 539. 증가함수, 감소함수의 또 다른 표현법이야. 역함수가 존재한다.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말이 또 다른 말로 또 어떻게 나오냐면 어떤 함수가 1대1 대응이다.
1대1
이게 다 어떤 멘트랑 일맥상통하는 거야.
한 점에 가로선 그었을 때 증가한다.
주구장창
증가하거나 감소한다.
증가하거나 감소한다.
증가하거나 감소한다.
그러면 어떻게 풀면 돼? 얘도 미분. 미분하면 만약에 이렇게 되겠지? 이차함수가 되겠지?
네.
그러면 또 이런 녀석이 되는 prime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오케이? 됐어?
네.
540도 저거 표현법 외우랬지, 수하 때.
545.
x1이랑 x2가 같지 않으면 1대
1대1 대응, 1대1 함수.
1대1 함수.
함수, 그것도 어떻게 푸는 거야, 이거야. 이거.
이것도 그냥 계속
오케이?
그것도 그냥
증가하는
또 prime에서 0보다 작거나 같다.
증가하거나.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다. 오케이? 이런 문제야. 542는 f prime x 먼저 구하면 어떻게 돼? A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ax 맞아. 1이랑 2에서 증가해야 된대. 그러면 아이고, prime x 구해. prime x 어떻게 돼? 마 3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 맞아? 얘가 어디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어야 되지.
네.
그러면 위로 볼록이면 요런 그림이냐, 요런 그림이냐, 요런 그림이냐. 당연히 구간 1에서 2까지 증가하는 구간이 있어야 돼. 증가하는 구간이 있어?
요거 첫 번째.
얘는 증가하는 구간 없지, 둘 다. 이런 그림이어야 되는데. 그럼 1이랑 2의 위치는? 1이랑 2의 위치는 어디 있어야 돼? 이렇게 있으면 되나? 그러면 이 구간에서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거잖아. 안 돼. 1이 딱 어디에 들어와야 돼? 요 안쪽에 들어와야 되는 거 맞아?
네.
그럼 1이랑 2에서 요 prime 함수야, prime 함수. 계속 양수 뜨잖아. 그럼 원함수가 계속 증가하겠지. 그럼 1이랑 2가 어디 있어야 된다? 요 함수 요 안쪽에 있어야 된다. 이거 뭐가 생각나? 어떻게 풀어야 돼?
그 뭐냐. 근의 분리.
근의 분리 특정한 조건이잖아. 자, 방정식의 특정한 조건이잖아. 어떻게 풀어? F? 어떻게 하면 돼?
1에서 쏜 게 0보다 크고 2에서 쏜 게 0보다.
Prime 1에서 쏜 게 0보다 크고. 자, 근데 봐봐. 1이 딱 여기 있어도 돼, 안 돼?
되죠.
왜? 지금 요런 범위거든. 요런 범위이기 때문에 1이 딱 여기 있어도 상관없지.
네.
얘가 어차피 뻥 뚫려 있잖아. 2가 여기 딱 여기 있어도 그것까지 오케이. 얘가 1에서 2 뻥 뚫린 구간 1에서 2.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럼 뭐야? F1에서 쏜 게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F prime 1에서 쏜 게 prime 2에서 쏜 것도 0보다 크거나 같다.
2 0보다 크거나.
그럼 뭐 근데 어차피 얘 축이 뭐니?
축이 3분의
축이 뭐야? 3분의 6분의
6분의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맞아?
네. 그냥
축이 어차피 3분의 1이네.
그냥 앞에.
아, 제대로 그리니까. 이렇게 그려줘야 되고 축이 3분의 1. 그럼 1부터 2까지는 1은 당연히 여기 안에 들어오겠고 2만 따져주면 되지.
네.
2가 0보다 크거나 같아버리면 넌 알아서 0보다 크거나 같지. 얘는 따질 필요가 없는 거지.
네.
그러면 f prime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만 쓰면 끝.
어, A.
얘가 A는 8 이상이다. 근의 분리로 푸는 거다. 547은 1번 맞냐? 547 1번. 이거 prime x야. 잘 따져야 돼. prime x야.
마이너스 2가 아니지 않아요?
마이너스 2가 아니라
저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마이.
여기까지 감소하는 거지.
음,
보여?
아, 마이까지.
여기까지, 아, 뭐야.
마이까지 맞구나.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아니야, 마이까지 감소하는 거 아니야.
맞네.
prime x라니까 얘는. 원함수, 그냥 헷갈린다고. prime x가 원함수가 아니고 prime x라니까. 지금 원함수가 증가하냐 감소하냐를 따지는 거야.
네.
맞아? 얘는 여기까지 증가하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감소하잖아.
아, 네.
증가하다 감소하다 감소한다 이렇게 해야지. 1번을 옳은 말로 고치려면 fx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얘까지는 증가하다 감소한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지. 얘가 2번은 맞아?
네. 이건 아니, 아니죠.
y에서 여기 1이 조금 여기 있어.
아니죠.
감소하다가 증가하네. 얘가
네.
네.
3번은 마일부터 0까지.
이것도 아니죠.
마일부터 0까지는 계속
증가.
증가하는
증가하지, 주구장창. 그지? 다 플러스니까. 3번 틀렸고. 4번은
이것도 아니죠.
0에서 1까지, 그지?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
증가하다 감소 맞아?
네. 그럼 5번.
5번은 맞니?
네.
네.
1에서 2까지는 무조건 음수값이 뜨잖아, prime이.
증가하는.
그러면 무조건 원함수는 감소한다. 이거 끌면 하면 되고. 5번 할 수 있지? prime 9에서 0 되게 해준 x값 찾아서 집어넣고 집어넣으면 돼. 빨리 해볼게요, 빨리. 어떻게. prime x식 구하면 정리까지 하면 이렇게 되거든, prime x식이. 이렇게. 그럼 어떻게 그리랬어, 이거? 뭐 찍고 뭐 찍고?
네,
1 찍고 3 찍고 아래로 볼록 맞아?
네.
그럼 뿔마 뿔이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한다고.
감소하다 증가.
극대값은 어디서 쏘면 돼?
1.
1을 prime에다 집어넣어, 원함수에 집어넣어.
원함수.
원함수에 집어넣어. 3을 원함수에 집어넣어. 그게 극대값이고 극소값이다. 차 구하면 되죠. 5 식만 그냥 써봐.
식 두 개 써봐. 저거 읽자마자 555.
1에서 극대 그럼 1,6.
F1,6을 지난다. 또 prime 1이 0이다.
0이다.
그 값에선 0이잖아. Prime 값. 이거 두 개로 풀면 된다. 7번 내분점
내분점.
활용. 일단 유형 11번까지는 하는데, 유형 11번까지는 할 수 있는데, 유형 뭐는 빼고 푸냐면 7, 8, 9는 빼고,
유형 11번까지. 해서 7, 8, 9 빼고 11번.
7, 8, 9는 빼고 유형 11번까지 풀어와. 오케이?
쌤만요?
아, 쌤만이겠냐.
쌤만 하면
RPM도 해야지. RPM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이미 40문제가 너무.
아, 금방 해. 쉽잖아 이거. 얼마나 쉬워 이거. 어? 생각할 게 별로 없어. 68쪽, 68쪽에
유형.
유형 얘는 7번까지다. 유형 7번까지인데
그나마 낫다.
몇 배야?
그냥 해. 유형 7번까지 얘는 다 해와.
그나마 그나마 낫다.
유형 7번까지로.
그나마 33번.
선생님, 수요일 날 안 온다.
누가 수요일에 안 오지?
좋아요.
수요일만 안 오나?
아니요, 금요일 날.
수목금? 어, 그치.